감사인 유지 및 교체제도. 계속감사. 계속감사가 유지되려면 아, 계속감사가 유지된다면은 압력 위협이 감소하여 교체 압력이 낮아지고 이에 따라 독립성이 향상된다. 따라서 감사인 유지제도를 저, 갖고 있어야 된다. 하지만 이렇게 이 감사 계속, 계속 감사가 유지된다면은 또한 유척, 유착 위험 또한 증가하고 이에 따라 독립성이 하락된다. 따라서 감사인 교체 제도도 필요한 것이다. 감사인 유지제도. 무엇인가, 감사인 유지제도가 무엇인가 하면 주권상장법인, 대형 비상장법인, 금융회사는 연속하는 삼 개 사업연도의 감사인을 동일한 감사인으로 선임하는 제도이다. 이러한 Y, 이러한 제도의 취지는 자유수임 제도 하에서 감사인의 교체 압력을 회피하고 독립적인 감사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마련된 제도이다. 유지제도의 장점은 압력 위험이 낮아져 독립성이 높아지며, 이렇게 독립성이 높아지면 보고 확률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효과적, 효율적 감사를 통해 적격성이 높아지며, 적격성이 높아지면 적발 확률을 올릴 수 있다. 하지만 단점으론 유착 위협이 생겨서 독립성이 떨어질 수도 있다. 감사인 교체제도. 이게 무엇인가 하면은 먼저 상장법인인 경우에는 세 개 사업연도까지 감사를 하고 담당이사를, 그 다음에는 담당이사를 교체, 그리고 감사 보조자 삼분의 이 이상을 교체해야 된다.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인 경우에는 삼 개 사업연도까지 감사를 하고 이후에는 담당이사만 교체하면 된다. 일반 비상장 법인에는 오 개 사업연도까지 감사를 할 수 있고 이후에는 담당이사를 교-, 담당이사만 교체하면 된다. 이 감사인 교체제도의 취지는 감사인 유지제도에 이렇게 유착위험, 독립성이 떨어지는, 아니, 동-, 유착위험이 발생하여 독립성이 떨어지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이다. 교체제도의 장점은 유착위험이 떨어져서 독립성이 높아져 이는 보고 확률을 높일 수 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감사 대상 회사에 대한 이해도, 이게 계속 바뀌니까 대상 회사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서 적격성이 떨어져 적발 확률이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이다. 따라서 이에 대한 보완 조치가 있는데 이는 감사인 등록제로 보완을 할 수 있다. 주기적 지정제. 주기적 지정제가 무엇인가 하면은 증권선물위원회는 다음 중 하나가 해당하는 회사가 연속으로 여섯 개 사업연도에 대하여 감사인을 선임한 경우 증권선물위원회는 그 다음 세 개 사업연도의 감사인으로 회계법인을 지정선임 또는 변경선임을 할 수 있다. 일. 주권상장법인. 이. 자산총액 일천억 원 이상이고 대주주 및 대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자가 합하여 발행주식 총수 의결권 없는 주식 제외 오십 퍼센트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로서 대주주 또는 그 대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자가 해당 회사의 대표이사인 회사 일이 아닌 회사에 대하여 말했듯이 여섯 개 사업연도에 대하여 감사인 선임하면, 선임을 한 경우 증선위가 세 개 사업연도의 감사인으로 회계법인에 지정을 할 수 있다. 이러한 주기적 지정제의 의의는 감사인 교체제도에 증권선물위원회의 지정제도를 합하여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지정, 주기적 지정제의 예외가 되는 법인은 먼저 증권, 증선위가 정하는 기준일로부터 과거 육 년 이내 증선위의 감리를 받은 회사로서 감리 결과에 따른 회계처리 기준 위반이 발견되지 아니한 회사, 그리고 나, 각, 다음에 각 요건을 갖춘 회사가 증선위의 감리를 신청하여 감리 결과 회계처리 기준이 위반, 회계처리 기준 위반이 발견되지 아니한 회사인데, 이 요건 모두 갖춰야 되는 요건은 일. 증선위가 감사인의 선임 또는 변경 선임을 요구하는 날부터 과거 육 년 이내 감리를 받지 아니하였고, 이. 회사가 증선위의 감리를 신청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 및 그 직전 두 개 사업연도의 감사 의견에 회사의 내부관리제도에 중요한 취약점이 발견되었다는 내용이 표명되지 아니하였을 것. 그리고 삼. 회사가 감사의견을 작성한 감사인을 지정 기준, 지정 기준일 이후 도래하는 다음에 세 개 사업연도의 감사인으로 선임하지 아니하기로 하는 확약서를 증선위에 제출할 것. 이러한 모든 요건을 가-, 이렇게 세 가지를 다 갖춰야 된다는 것을 주의. 참고, 감사인 등록제의 경우에는 상장법인만 해당돼요. 상장법인 오, 나머지는 회사들은 적용되지 않는다. 감사인 유지제도는 상장법인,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 일반 비상, 아, 상장법인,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 이렇게 세 개가 해당이 되고 일반 상장법, 일반 비상장법은 해당되지 않는다. 감사인 교체제도에 있어서 교체 주기, 상장법인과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는 다 삼 년, 일반 비상장법인은 오 년, 이사는 상장법인만, 아, 상장법인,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 일반 비상장 모두 이사는 교체해야 되고, 감사 보조자, 감사반은 상장법인만 삼분의 이 이상 교체하면 된다. 주기적 지정제는 상장법인, 대형 비상장은 해당이 되며 금융회사, 일반 비상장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정기감사인 의견 진술권은 상장법인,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 이렇게 세 가지가 해당이 되고 일반 비상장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관련 보고서 제출기한 등. 먼저 회사의 입장, 회사의 입장에서 제출 문서, 재무제표, 그리고 제출, 제출, 아, 재무제표는 먼저 감사인 그리고 상장회사인 경우에는 증권선물위원회에 제출을 해야 되고, 이 제출 기한은 재무제표인 경우에는 상관없이, 어, K, 어떤 회사든 상관없이 정기주총 육 주 전에 제, 제출을 해야 된다. 연결 재무제표인 경우에는 얘도 제출 대상 감사인과 상장회사인 법 경우에는 증권선물위원회에 제출을 하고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 회사인 경우에는 정기주총 사 주 전에, 케이아이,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을 하지 않지만 자산의 이 조 이상인 회사인 경우에는 사업연도 종료일 후 칠십 일 이내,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을 하지 않으며 자산이 이 조 미만인 회사인 경우에는 연결재무제표 사업연도 종료일 후 구십 일 이내에 제출을 해야 된다. 회사의 재무제표 제출 시기 준수 유도를 통한 경영진의 책임을 강화하는 것으로 일. 감사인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직접 작성해주는 관행이 근절됨으로써 자기검토 위협으로 인한 독립성 훼손 문제를 해결하고 이. 재무제표 작성 책임을 명확화하는 이런 장점이 있다. 그 다음에 분기보고서와 반기보고서. 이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 모두 제출 대상은 금융위원회와 거래소에 제출을 한다. 제출 기한은 주권상장법인이며 직전연도 말 자산총액 오천억 원 이상인 회사는 분기보고서인 경우에는 분기 종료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 그 다음에 주권상장법인이며 직전연도 말 자산총액 오천억 원 미만인 회사는 분기보고서 제출하지 않는다. 반기보고서의 경우에는 두 회사 모두 상관없이 반기 종료일로부터 사십오 일 이내에 제출을 해야 된다. 감사인의 경우, 감사인은 감사, 아, 개별 재무제표 감사보고서와 연결 재무제표 감사보고서가 있다. 먼저 개별 재무제표 감사보고서를 보면 제출 대상은 회사와 증권선물위원회 그리고 한국공인회계사에 제출을 해야 되고, 회사에게 제출할 때는 제출 기한이 회사 상관없이 정기주총 일 주 전에 제출을 해야 된다. 증선위와 한국공인회계사회에 제출하는 것은 이렇게 회사 상관없이 정기주총 종료 후 이 주 이내 제출을 해야 된다. 사업보고서 제출 대상 법인인 회사가 사업보고서에 감사보고서를 첨부하여 거래소에 제출하는 경우에는 감사인이 증권선물위원회 및 한국공인회계사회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한 것으로 본다. 그 다음 연결재무제표 보고서인 경우에는 얘도 회사와 증권선물위원회, 아, 증선위, 한국공인회계사회 이렇게 제출을 하는데, 회사인 경우에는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 법인인 경우 정기주총 일 주 전 개별 재무제표 감사보고서와 동시 제출하면 되고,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을 하지 않으며 자산총액 이 조 이상인 회사는 사업연도 종료 후 구십 일 이내, 그리고 케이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하지 않으며 자산총액 이조 원 미만인 회사인 경우에는 사업연도 종료 후 백이십 일 이내에 제출하면 된다. 그 증선위와 한국공인회계사회에 제출하는 서류도 케이아이, 아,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 법인인 경우에는 정기주총 종료 후 이 주 이내에 작성, 아, 제출하며 이때 개별 재무제표 감사 보고서와 동시 제출하면 된다. 그리고 얘도 마-, 예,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적용하지 않는 법인은 똑같이 이 조 이상인 회사에는 구십 일 이내, 사업연도 종료 후 구십 일 이내, 이 조 미만인 회사에는 사업연도 종료 후 백이십 일 이내.
감사 전 재무제표 확인 등에 관한 회계감사 실무지침. 먼저 일. 감사 전 재무제표를 법정 기한 내에 제출하지 않은 경우. 회사가 법정 제출기간 내에 감사 전 재무제표를 제출하지 않았다면 내부 통제 미비점의 징후로 고려해야 된다. 이. 감사 전 재무제표 간 일치 여부. 회사가 감사인에게 제출한 감사 전 재무제표와 증선위에 제출한 감사 전 재무제표가 서로 일치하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감사인이 불일치 위험 평가에 적합한 비교 절차를 수행해야 되고 불일치 시 내부 통제 미비점을 시사하는지를 평가해야 된다. 회계감사 전 재무제표를 수정. 회계감사 회사가 감사 전 재무제표를 수정하는 경우 감사인은 조정사항의 적절성 여부와 재무제표 수정이 회사의 적합한 내부 통제를 거쳐서 이루어졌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 사. 감사인이 발견한 왜곡 표시. 회사의 내부 통제에 의해 수정되지 않은 왜곡 표시를 감사인이 발견한 경우 내부 통제 미비점을 시사하는지를 평가해야 된다. 문서화. 감사 전 재무제표 간 일치 여부 확인 결과. 회사가 법정 제출 기한 내에 감사 전 재무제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그러한 사실과 내부 통제 미비점의 존재에 대한 결론. 회사가 감사 전 재무제표를 수정한 경우 적절한 내부 통제를 거쳤는지 평가한 절차 및 결과. 감사인이 왜곡 표시를 발견한 경우 내부 통제 미비점을 시사하는지 평가한 결과를 문서화하여야 한다. 감사 계약 해지. 회사가 감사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경우, 일단 모든 회사는 공인회계사법 제이십일 조 또는 제삼십삼 조를 위반하여 감사인을 선임한 경우, 즉 독립성이 위배된 경우 모든 회사들은 감-, 회사가 감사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리고 주권상장법인, 대형 비상장, 금융회사 이렇게 세 가지 경우, 먼저 일. 감사인이 회사의 기밀을 누설하는 등 직무상 의무를 위반한 경우, 이. 감사인이 그 임무를 게을리하여 회사에 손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삼. 감사인이 회계감사와 관련하여 부당한 요구를 하거나 압력을 행사한 경우, 사. 외국 투자자가 출자한 회사로서 그 출자 조건에서 감사인을 한정하고 있는 경우, 오. 지배회사 또는 종속회사가 그 지배, 종속관계에 있는 회사와 같은 지정감사인을 선임해야 하는 경우, 이때 주권 상장법인 대형비상장 금융회사는 회사가 감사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기타, 감사인 부당교체에 해당하는 경우 감사인은 이에 대응하여 위견진술권 행사가 가능하고 증선위 지정사유가 될 수 있다. 그다음 감사인이 감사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경우 또는 증선위의 지정사유. 그다음 모든 회사에 해당하는 공통사항으로는 감사인의 범위, 외부 감사법에 따라 회사의 감사인이 될 수 없는 경우, 그다음에 독립성에 위반되는 경우, 독립성이 훼손된 경우 등 회계감사 기준에서 정하는 사유가 발생한 경우, 그다음 감사 보수 관련, 회사가 직전 사업연도 또는 사업연도 총 사업연도 중 감사 보수의 지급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그리고 회사의 주요 사업 부분의 성격이나 규모가 현저히 달라졌으나 감사 보수에 대한 재계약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감사 계약상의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이 회사가 어, 이러한 경우가 발생하면 감사인이 감사계약을 해정할 수 있다. 그리고 주권상장법인, 대형비상장, 금융, 금융회사의 경우 감사 의견과 관련하여 부당한 요구나 압력을 받은 경우, 내부회계관리제도 감사 의견에 두 개 사업연도 연속하여 중요한 취약점, 즉 부적정의 의견이 발견되었다는 내용이 포함된 경우, 얘는 상장법인만, 감사인이 감사 업무와 관련하여 회사에 자료를 요청하였으나 회사가 특별한 사유 없이 자료를 제출하지 아니하여 감사 업무에 현저한 지장을 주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감사인이 감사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감사인 또한 감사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데, 이러한 제도의 취지는 감사인이 과도한 부담을 완화하고 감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감사 품질 향상에 도움을 주기 위함이다. 이러한 감사계약 해지를 언제 할 수 있냐? when의 경우에는 사업연도 중 또는 사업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잔여 사업연도에 대한 감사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기타 사항들. 감사인이 감사계약을 해지하는 경우 지체 없이 해지 사실 및 해지 사유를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에 보고하고 그 사실을 증선위에 보고해, 보고해야 한다. 감사인이 감사 업무에 대한 계약을 해지한 경우 증권선물위원회에 의한 감사인 지정사유에 해당된다.